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을 이제 더 많은 플랫폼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는 엑스박스 와이어를 통해 엑스박스 게임 패스 얼티밋 멤버십 보유 시 이제 브라우저상에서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 이용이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에 따라 전용 앱이 제공되던 안드로이드 기기 외에도 윈도우 텐 피씨와 iOS device에서 엑스박스 닷컴 대시 플레이를 입력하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대상 지역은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이 서비스되고 있는 스물두 개 국가이며 대응 브라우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와 크롬, 사파리입니다. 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이 custom 엑스박스 시리즈 X 하드웨어상에서 구동됩니다. 이는 클라우드에서 더 빨라진 로딩 시간, 증가한 frame rate, 그리고 차세대 gaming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측은 저 latency와 최상급 quality를 보장하기 위해 천팔십 피 해상도에서 육십 에프피에스로 스트리밍한다는 계획입니다. 클라우드 게이밍은 엑스박스 네트워크를 통해 평소처럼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주며 세이브가 같아 언제든 중단했던 위치로 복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조작은 터치 컨트롤을 지원하는 게임도 있지만 엑스박스 무선 컨트롤러 등 게임 패드가 있을 경우 더 많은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